안녕하십니까. 한반도안보전략연구원 부원장 박성광입니다. 일본의 선진국에서 아직도 조총련이 존재를 한다. 이거 참 어떻게 보면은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죠. 그래서 이 앞전에 유튜브에서 제가 간단히 이 얘기를 말씀드렸습니다. 조총련 사회가 일본 사회에서 하나의 조그마한 소사이어티를 만들면서 학교를 조선학교 다니고 또 대학교까지 조선학교 나왔다가 그 다음에 다시 이 조선학교 산하단체에 취직을 해서 거기서 일을 하고, 또 그리고 일부는 조총련 신용조합인 조은에서 돈을 빌려서 자영업, 파친코, 고물상, 불고기집을 하면서 거기서 돈을 벌어서 일본 사회에서 살면서도 자기네들이 누구한테 아쉬운 소리 안 하면서 하나의 연대로서 살아나가는 게 바로 조총련이 지금까지 일본에서 존재한다는 이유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오늘은 이번 시간에는 본격적으로 조총련이 지금까지 어떤 과정을 겪었는가, 그리고 또 어떤 활동을 지금 하고 있는가, 그리고 지금 일본 사회 인식은 뭔가, 여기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해방이 되던 시절에 조선적 교포와 이제 조선족을 북한족이라고 하는데, 북한적 교포와 한국적 교포의 숫자 비율은 4분의 3이 조선족이고, 쉽게 말하면 한국적은 4분의 1이었습니다. 해방 당시에. 그런데 지금은 이게 완전히 역전이 돼가지고 한국적이 4분의 3이고 조선족은 지금 4분의 1인 이런 상황이 돼 있죠. 그런데 공교롭게 북한적을 하고 있는 조선족들의 97%가 제일 남한 출신입니다. 그러니까 북한 출신은 거의 순수 북한 출신은 3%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점을 좀 감안해서 조총련 조직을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된다. 조총련 조직은 48개 지방본부가 있고 또 쭉 거미줄같이 지부까지 있죠. 또 51개 산하단체가 있습니다. 상공회, 뭐 청년회, 여맹 뭐 등등 여러 가지. 그런데 주요 세력 기반은 바로 조선학교와 신용조합입니다. 조선학교에서 모든 걸 가르치면서 학창시절을 20대 초반까지 다 지내죠. 그 다음에 취직을 조선학교 산하단체로 하죠. 또 자영업한 사람들은 돈을 조선 신용기관에서 빌리죠. 그래서 이런 쉽게 말하면 하나의 바운더리를 만들면서 살아간다는 거죠. 그래서 조총련 간부 중에서 약 5명 정도는 북한의 최고인민회의 대의원입니다. 그러니까 북한의 전위 조직임이 증명이 되는 거죠.
과거에는 한덕수라는 사람이 47년간 의장을 하고 그 다음에 서만술, 지금은 이제 허종만 체제인데, 이런 조총련 간부 구성 자체가 또 그리고 과거에 대부분 조총련 간부 중에 핵심 분자 요원들은 북한에 자기 친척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인질 비슷하게 되어 있는 거죠. 자, 그런데 1970년대 전반기까지 이런 조총련의 세력이 서서히 바뀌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완전히 역전됐는데 그 과정에서 한국 정부가 엄청난 기여를 하게 된 거죠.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조총련 동포 성묘단 사업입니다. 원래 북한적을 가진 사람이 한국에 들어올 수 없습니다. 한국에 들어오면 간첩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한국에 들어올 수 없는데 한국 정부가 과감하게 일본에 있는 조선적을 가진 재일동포들한테 기회를 준 거죠. 한국의 이 실상을 보아라. 그리고 대부분 조선적 교포들이 남한 출신이기 때문에, 남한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자기네들이 조선적이라는 이유 때문에 한국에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한국 정부에서 아량을 베풀어서 이 조총련 동포단이 성묘단으로서 1년에 한식, 그 다음에 추석 두 번은 한국에 갈 수 있다는 그런 획기적인 개방정책을 씁니다. 그래서 이 조총련 교포들한테 이 조총련 성묘단 사업이 엄청난 파급 효과를 가져오죠. 왜? 이 사람들은 북한에도 방문하고 한국도 방문합니다. 그러면서 양쪽의 체제를 스스로 비교를 하게 되는 그런 비교 안목을 가지게 된 겁니다. 그래서 결국 조총련에 있는 교포들이 민단으로 엄청나게 전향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전향한 결과 지금의 세력이 바로 이 역전이 된 거죠. 이와 같은 과거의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지금 조총련들은 조직원들이 5만 명 이하로 지금 축소가 돼 있죠. 그러니까 이와 같은 세력 축소는 앞으로도 계속될 걸로 봅니다. 특히 주변 환경에 정치적인 환경도 많습니다. 왜? 과거에는 조총련을 지원하는 일본 공산당 그리고 사회당, 지금 이제 사회민주당인데 일본 공산당과 사회당이 강력했습니다. 그리고 일본 전체 국회 의석수의 거의 3분의 1을 차지했죠. 그런데 이 일본 공산당과 사회당이 서서히 의석수를 잃어가고 계속 북한을 옹호하고 편애하면서 거기에서 또 표를 많이 깎여서 지금은 전체 국회의원의 3% 이하밖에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총련을 일본 사회에서 백업해주는 정치단체가 거의 소멸됐다고 봐야죠. 더군다나 북한은 계속 철모르게 핵과 미사일 실험을 계속하고 있죠.
또 납치 문제, 이런 문제로 해서 조총련 조직이 계속 쇠퇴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겁니다. 자, 그 결정적 타계가 하나가 바로 납치 일본인 문제죠. 2002년에 김정일 위원장이 북한을 방문한 고이즈미 총리한테, 그때 김정일 위원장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냐면 통큰 정치 한다. 그렇게 해가지고 과거 자기네들이 일본인을 납치했다는 것을 시인을 합니다. 이게 엄청나게 큰 외교적인 미스죠. 그래서 일본 사회에서 북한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납치 일본인 문제의 진상을 요구하고 그 사람들의 귀환을 요구하면서 계속적으로 북한이 그때부터 핀치에 몰리게 됩니다. 그리고 일본 사회에서는 일본인의 자존감을 훼손하는 아주 결정적인 사건이죠. 왜? 일본 사람들을, 일본에 거주하는 사람들을 해변에 와가지고 납치를 해가는 이런 몰지각한 행동, 더군다나 북한의 도덕성이 이게 이제 김정일 스스로가 그걸 증명을 했기 때문에 엄청난 쇼크를 받죠. 특히 이제 요코다 메구미가 대표적인 상징적인 인물인데, 요코다 메구미가 한국에서 납치해간, 한국 군산 해안에서 납치해간 김영남과 사이에 김혜경이라는 지금 손자가 있는데, 요코다 메구미의 딸입니다. 요코다 메구미는 이미 죽었고, 또 이 김혜경이가 요코다 메구미와 닮았고, 또 그리고 요코다 시게루라고 지금 일본에서 요코다 메구미 사건을 일본 전국에 다니면서 강연을 하는 김혜경이 할머니와 너무 닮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사건이 결국 북한한테 치명적인 북한 반북 정서를 일본 사회에 확산시키는 계기가 된 거죠. 두 번째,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시는 북한의 핵미사일 사건이죠. 북한은 늘 일본의 EEZ 바로 밖의 지역에 미사일을 실험합니다. 북한이 사실 그쪽밖에 미사일을 실험할 장소가 없긴 합니다만, 그래서 더군다나 그걸 또 일본에 공지를 하는 게 아니고 갑자기 계속 발사 실험을 하기 때문에 일본 사람들이 위협을 느낄 수밖에 없고, 일본은 이걸 각종 선거 때마다 북한에 대해서 이런 북한의 만행을 얘기를 합니다. 결국 그래서 일본 사회에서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나빠지고, 그 분위기 나쁜 건 바로 어디에 역할을 미쳤느냐? 조총련 교포들한테 영향을 미친 겁니다. 그래서 일본에서는 재특회, hate speech라고 그러죠. 그래서 재일 코리아, 그래서 조선학교에 대한 보조금, 지금까지는 조선학교에 대해서 보조금을 일본에서 주었는데 이 보조금을 줄이고 없애고 또 생활보조금 지급 우대에도 반대하는 이런 전체적으로 조총련 교포에 대한 여러 가지 통제가 강화되기 시작합니다. 이런 여러 가지 분위기와 더불어서 또 그동안에 조총련을 묵인을 해줬던 조총련의 여러 가지 불법사항, 예를 들어서 조총련이 파친코 기계를 가지고 장난을 쳐가지고 자기네들이 파친코 기계의 확률보다 더 많은 이익을 취하는 이런 파친코 의혹 사건, 또 조총련 신용기관에서 돈을 빌려주고 갚고 이렇게 하면서 돈을 얻은 수익을 북한에 불법 송금을 하는 이런 사건이 결국 일본 경찰이 다 체크가 되면서 일본 경찰로부터 통제를 받고 조총련 중앙본부 건물까지 여러 가지 타격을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일본에서는 제일 내란 외환죄가 특별히 없기 때문에 일본에서 가장 위험한 위험 단체에 매기는 게 바로 파괴활동 방지법입니다. 그런데 조총련은 여기에 너무 많은 사건이 걸려 있죠. 조국 방위대 사건, 그리고 과거 육영수 여사를 저격했던 문세광 사건, 그리고 조은 신용조합의 북한 불법 송금, 그 다음에 일본인 납치 문제에 조총련이 연계된 문제, 그 다음에 한국에 침투하는 간첩이 일본을 우회할 때 조총련이 협조하는 이런 문제, 불법 송금, 마약, 권총 이런 모든 문제의 조사 대상이 바로 조총련이 되게 된 겁니다. 이런 여러 가지 이 조건으로 인해서 일본 사회 분위기가 더 이상 조총련에 대해서는 자기네들이 아량을 베풀 수 없다. 그래서 이런 조총련은 지금 쉽게 말해서 연명 상태입니다. 그리고 조직이 계속 축소돼가고 또 이와 더불어서 일본 사회에서는 어떤 분위기가 있었냐면은 고이즈미 총리, 그 다음에 10년간 계속한 아베, 그 다음에 아베 아바타인 스가 이 과정을 거치면서 우익 민족주의가 성행을 하게 됐는데 조총련이 북한이 그 빌미를 제공함으로써 일본 사회에서 더더욱 이와 같은 반북 정서가 널리 퍼지게 된 거죠. 그래서 조총련 입지는 앞으로도 계속 줄어들 걸로 봅니다. 특별한 어떤 일본과 북한 사이에 어떤 과감한 전환점이 마련되지 않는 한. 그래서 앞으로 조총련은 지금 제일 조총련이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은 젊은 세대가 대거 이탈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 지금 조총련 조직원들은 고령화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조직이 이 추동력이 없어지고 또 앞으로 조직이 계속 사양화가 계속될 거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조총련에 대한 인식을, 이런 인식을 분명히 젊은 세대들이 가지고 있어야지, 우리가 앞으로 한국 국회의원이 조총련 추모 집회 가지고 이렇게 추모를 하는 이런 또 룰을 다시는 범하지 않을 걸로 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한테 조총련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에는 우리 젊은 세대들이 과연 일본에 가서 살 수 있을까? 사는데 어떤 문제점과 어떤 비전이 있는가? 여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